사천 첨단항공우주과학관에 왔습니다. 통합 발권하면 어른 오천 원, 청소년 삼천 원, 어린이 이천오백 원. 사진 찍고 가자, 여기. 빨리 머리 넣어봐. 아니, 얼굴을 밑에다 넣어야지. 그럼 여기다 해봐. 아이, 멋지다.
얼굴 하나, 둘, 셋. 어, 진짜 같다.
어, 진짜 같다.
리얼한데.
리얼하다. 근데 왜 나사를 달고 있냐? 어, 비행기 봐봐. 와, 이거 진짜 잘한다. 야, 그 춤은 뭐야? 자꾸 추네. 여기는 체험하는 데도 있네. 나만의 비행기 만들기. 아, 정신없어. 우주가 이렇게, 응? 하늘에 만들어져 있네. 이제 뭐야, 여기는? 에어로월드. 비행기도 막 가네. 어, 여기도 가네. 그냥 한 바퀴 도는 거네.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우리 광주에서 봤던 거 아니냐. 물 뿌리는 거. 발사. 우주로 가는 우주 발사체. 이래. 브이알도 있는데 열두 시에서 한 시까지는 쉰대. 체험을 시작하세요. 됐어? 와, 일 등 한 거 아니야? <laughs> 화성 탐사선이네? 볼 수 있게 해놨나? 오, 오. 막 버튼 실제로 동작해. 우주 실험실, 글러브 박스. 야, 요즘 뭐 싸우냐? 왜 싸우냐 지금? 갑자기? 우주 실험하다가 갑자기 싸움이 났습니다. 우주에서. 우주에서 어떻게 밥을 먹을까요? 어이씨, 나름 잘 나오네 밥이. 어, 우주에서 식물도 키울 수 있대.
영화가
그냥 나름 되게 재밌게 그럴듯하게 잘 돼 있네. 그건 들 수 있어? 오, 이 작은 거는?
뭐? 어?
응. 오.
하하하, 진짜 웃기다. 야, 뭐야. 되게 웃기다. 이렇게 비행 시뮬레이션도 할 수 있어요. 유료 브이알 체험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비행기 탈출 체험. 비행기 탈출합니다. 뭐야.
키가 크다.
아, 뭐야. 왜 안 가?
방송색이야.
이거 왜 이렇게 약해? 뭔가 안 가네.
자.
역시 나가는 데는 기념품점이 빠질 수 없죠. 비행기 모형들이 있고요. 여기는 비행기 컨셉의 카페가 있어요. 어, 뭐, 뭐 먹을래? 뭐 음료도 저렴하고 과자도 있네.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보자, 일단. 여기만 좋은 자리 같아. 항공우주박물관이 바로 옆에 있어서 통합권을 끊으시면 같이 구경을 할 수 있는데요.
전투기를 좀 사줘.
어, 오늘 안 하나봐, 여기는. 어, 오늘 안 하나봐요.
전투기 사줘. 전투기 사줘.
아무튼 오늘 사천 첨단항공우주과학관 구경 잘했고요.
어, 에이, 한다고.
혹시 우리가 여기서 별로인 게 있었다면 그건 우리가 케네디 우주센터를 갔다 와서가 아닐까? 너무 눈이 높아져가지고 좀 별로라고 느낄 수 있는데, 이 정도면 솔직히 아이들이 구경하기 괜찮았고요. 바로 옆에 비행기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원래는. 오늘은 쉬나봐요, 옆에는. 지금 장난감 비행기를 사달라고 난리가 났네요. 아무튼 오늘 재밌었고요. 사천 오시면 한번 구경해보세요. 안녕. 진주냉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항상 대기가 있어요. 맛집이라서 기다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진주, 이게 진주식 물냉면. 육전을 딱 올려서 딱 먹는 거야.